제가 여기까지 만들었거든요. 그 다음으로 만들게요. 이번에는 그릇이 필요하네요. 이거를 하고 제가 거치대가 이거 지금 배터리 없어가지고 하고 있어요. 한 손으로 만들 수 있어요. 이거 하나, 이거 하나에 이거 됐다. <laughs> 이거 하나 됐다. 그 다음은 이렇게 해서 이거를 꽂아. 그리고 이거에도 여기다가 요렇게, 요렇게다. 요렇게 해서 잠깐만요. 이 세울 때 방법이 없어가지고. 배터리 만약에 내가 꺼졌어도 꺼져서도 안심 부탁드립니다. 제가 꺼지면은 보조 배터리 있어가지고 다행이에요. 아, 빨리 되라. 됐다. 됐거든요. 이거랑 여기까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네, 맞고, 이거를 여기 됐다. 됐고, 그 다음에 이거랑 4개? 1, 2, 1, 2, 3, 4개 됐고요. 이거에 4개, 그 다음에 이거 2개, 2개. 자, 그 다음에 이거를 꽂을게요. 이렇게, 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머머. 다행이다. 이거를 여기다가 꽂아. 됐다. 여기에도 여기다가 꽂아. 아니, 거북이 뽀글뽀글 소리예요.
꽂아, 꽂, 꽂아, 꽂아, 꽂, 이걸로 꽂아, 이것도 꽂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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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 그리고 여기다가 꽂아. 됐거든요. 이제 당근, 상추, 이거랑 빨간 색깔이랑 했죠. 아, 이것도 필요하고 이거는 하나. 그리고 이거 하나. 와, 이렇게 많구나. 저는 도저히 몰랐네요. 71번에 이거 필요하대요, 스티커. 제 스티커 쓰네. 다행이다. 스티커에 이게 여기다 붙이래. 다시 붙일게요. 됐어요. 이거 여기다가 꽂. 자, 그 다음에 이거는 69, 이거는 69, 69, 여기다. 붙여. 붙었다. 붙였고, 붙였고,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에다가 꽂고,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또 꽂아. 그리고 여기.
잠깐만, 제가 잘못 꽂았나? 맞는데. 맞는데. 아, 잠깐만요. 제가 이건 안 했네요. 이거 사부님 이거 안 꽂았어요. 어딨지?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다. 이거는 이렇게 연결해서 됐다. 됐고요. 잘못 꽂았나? 이거 이렇게고 방금은 맞는데 이렇게 한다고? 잠깐만요. 이렇게, 이렇게. 막 해놓을게요. 그래서 진짜 같죠? 그러면은 6. 그럼 6 꽂았어요. 짜잔, 어때요? 괜찮죠? 그 다음에 7번에 꽂고,
이준호! 이준호!
꽂고, 이거는 65.